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부채길이 있는 심곡항입니다. 저기 정동진에서 넘어오면 요 심곡항으로 넘어오게 되고요. 심곡항에서 넘어가면 부채길을 따라서 넘어가면 정동진이 나옵니다. 자, 차를 두고 이리 걸어오시면요, 여기서 버스를 타고 나가셔야 됩니다. 여기서 물론 정동진으로 가셔도 들어오실 때는 버스를 타고 오셔야 됩니다. 자, 비교적 작은 항구인데요. 자, 여기 상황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들을 하시는 분들이 여기 한 분, 여기 한 분이 계시는데요. 자, 학꽁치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넘어가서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물때는 열한물이고요. 5시 12분이 만조 시간입니다. 지금은 시간은 1시 40분입니다. 자, 여기 등대 앞에도 몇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우선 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위들이 완전히 불안정하게 놓여 있습니다. 자, 이 심곡항은요, 경사도가 아주 높은 항구이고요. 저쪽에 보시면 바위들이 직각으로 솟아 있어서 무너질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있는 곳입니다. 그 가운데 바다를 이렇게 끼고 부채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경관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바위 암석들도요, 지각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발달되어 있는데요. 자, 낚시 상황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학꽁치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물은 아주 맑습니다.
자, 예, 금방 또 학꽁치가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요즘 동해에는 예, 학꽁치들이 많이 붙었습니다. 강릉, 양양, 속초, 고성까지요. 학꽁치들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예, 지금 예, 많이 커졌습니다. 예. 얼마 전에는 예, 새끼들이 덜 자라가지고 작은 사이즈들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그 사이즈들이 이제 그 작은 것들이 이제 거의 성어로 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가 많이 커졌습니다. 아, 예, 여기 숭어떼가 보이나요? 요거 숭어인가 모르겠습니다. 한번 늘려 보겠습니다. 아, 예. 숭어 새끼들 같습니다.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보일라나 모르겠습니다. 숭어 새끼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캐스팅 했는데요. 어느 정도의 시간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도는 잔잔한 편입니다. 아, 요 앞에 숭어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많이 돌아다니네요. 요 앞에서 뺑글뺑글 돌고 있습니다. 조금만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훌치기 낚시가 좋으면 많이 잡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이 잡아놓으신 고기네요. 숭어도 한 마리 올라왔고요. 학꽁치도 네다섯 마리 정도? 아, 이쪽에 또 있네요. 아, 자, 금방 오셨다는데 한 네다섯 마리 잡으셨습니다. 자, 조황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앞에 숭어가 많이 돌아다녔고요. 그 중에 한 마리가 여기 어창에 있습니다.
자, 이쪽은 여기 방파제에 있는 끝쪽입니다. 끝쪽인데요. 잡아놓은 게 있는데 원투 낚시 하시는데 깻잎이라고 하시네요. 깻잎. 깻잎을 잡아두셨다고 하네요. 아, 예. 뱅에돔입니다. 뱅에돔. 뱅에돔하고, 예, 우럭이 보이나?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이 이쪽으로 몰려 있어서. 자, 아, 예. 뱅에돔이 좀 작은 것도 있고요. 아, 예. 신곡항에는 잘 보이나? 자, 뱅에돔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런 놈들은 꽤 큰 것 같습니다. 아, 예. 한 25 이상, 예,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자, 뱅에돔이 나오고 있네요. 자, 여기 사장님이 잡으신 겁니다. 구멍치기 하시는 것 같아요. 구멍치기. 자, 히트. 자, 이곳저곳, 예, 금진항을, 예, 이곳저곳, 예, 여러 곳을 둘러보았습니다. 자, 여기는, 예, 학꽁치도 물론 나오지만, 예, 밑에 숭어도 가까운 쪽에 숭어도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끝에서는, 예, 뱅에돔이 나오고 있다는, 예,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물때를 잘 맞추면, 예, 뱅에돔 큰 놈도 나올 것 같아요. 예, 마리수를 여러 마리 잡아 놓으셨기 때문에 아마 물때 잘 맞추면 뱅에돔 큰 놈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심곡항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